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실기 문제 중에 리눅스 그 중에 어, 서비스에 대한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면, 자, 문제를 한번 볼까요? 자, 이 파일은 리눅스에서 사용되는 포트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다. 화면과 같은 내용이 설정되어 있는 파일을 보기에서 선택해서 답안에 입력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일단 한번 보시면, 자, 에프티피는 이십일 번 쓰고, 에스에스에이치는 이십이 번 쓰고, 텔넷은 이십삼 번, 자, 에스엠티피 이십오 번, 자, 타임은 삼십칠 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서, 서버들이 이렇게, 이런 각 서비스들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포트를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보기가 제가 더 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 뒤에 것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보기가 뭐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. 자, 이것들이 전부 다 서비스를 하고 있는 포트예요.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유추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하고 얘도 아니란 거죠. 얘도 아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요거 아니면 일 번 아니면 사 번으로 지금 유추가 되거든요. 근데 이런 포트에 대한 정의가 뭐가 되어 있냐면, 이 포트에 대한 정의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포트들이 어떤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존재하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예요. 그래서 이거보다는 이게 정답이죠. 예, 그래서 이 서비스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정답은 뭐 사 번 이렇게 적으셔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. 안 되면 뭐 이티씨 안에 여기 들어가 있는 보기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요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잘 기재를 해주시면 제가 보기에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리눅스 문제는 자, 최대한 자기가 모르더라도 유추를 해서 맞출 수 있는 문제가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시고 한 번만 기출 문제를 봐두신다면 다음에 시험을 치실 때 굉장한 도움이 될 거라는 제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